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코로나의 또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높아지는 상황에 놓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높았을 때는 이렇게 그래도 이겨냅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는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되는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시대를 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매어 달리는 것 밖에는 방법이 없겠구나. 또 하나님이 아니면 가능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눌 말씀은 그 역대상에 나온 야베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무엇으로 설교를 시작할 때 어떤 이야기로 시작을 해야 되나라는 고민이 좀 있다가 찾아봤더니 예전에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서 이렇게 외국에 초코 쿠키를 좋아하는 외국 아이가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초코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엄마가 이제 마트에 장을 보러 가면서 너 오늘은 절대로 못 사 이러고 이제 갔대요. 쭉 갔는데 쇼핑 가는 내내 뭐 애가 뭐 알겠습니다 했지만 뭐 그 과자 보이면 사달라고 그러지 그걸 가만히 참고 있는 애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계속 보채고 징징댔는데 그냥 안 된다고 계속 이렇게 하고 막 좌절을 시켰어요. 그러다 이제 계산대로 가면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계산대에 다 와서 계산하러 오니까 이 아이가 이제 더 이상 뭐 방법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는지 이 아이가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하니 제발 나에게 초코쿠키 하나만 좀 사주시면 안 되나요? 막 이렇게 기도했대요. 그 계산대 앞에서 크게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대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막 지금처럼 웃고 박수 쳐주고 막 응원해주고 이러면서 그 과자가 별로 안 비싸니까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그걸 사주더라는 거죠. 그리고 잔뜩 초코쿠키를 얻어서 이제 막 지나가는 아이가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이제 왜 시작했냐면, 그러니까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지나치게 똑똑해졌대요. 굉장히 머리가 좋아져서 적당히 기도하고 적당히 해보고 자신이 해볼 만큼 했다라는 생각이 들면 빠르게 포기하고 빠르게 좌절하고 한계를 정한 다음에 더 이상 할 수 없구나. 그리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 같아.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그래서 내 기도가 들어지지 않나 봐 라고 생각하고 포기하고 그 일을 잊어버리려고 애를 쓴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구하라 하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현대로 올수록 점점 세상이 똑똑해지고 스마트해질수록 포기가 빨라진다라는 거죠. 기도에 대한 포기가 빨라지는 세상을 살고 있어요. 기도는 우리가 예전부터 배워왔듯이 변화를 시키고 상황을 바꾸어 나갈 거고요. 진짜 진실한 기도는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우리 조상들이 해왔던 것처럼 현실을 극복하고 가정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큰 동력으로 사용이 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그 야베스라는 사람은 이제 기도를 통해 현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갔는지에 대해서 몇 절 되지 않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너무 유명하긴 했습니다. 그 야베스라는 사람이 다윗 왕의 지파였고 유다 지파였는데 가문은 그렇게 대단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역대상 3장 왕족 족보에는 들지 못하고 4장에 이제 등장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9절에 보시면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본문 9절에 이제 야베스라는 이름을 그 어머니가 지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당시 유대인들은 자녀의 이름을 보통 아버지가 짓는데 어머니가 지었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 아버지가 아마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성경학자들은 야베스를 9절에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고 써 있는 것으로 볼 때 이렇게 어렵게 출산을 했구나라고 이제 이야기하고요. 뭐 다른 학자들은 뭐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 이름을 고통이라는 이름, 야베스라는 이름을 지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9절에 보셔서 아시는 것처럼 야베스는 다른 어떤 형제들보다 존귀한 사람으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 유대 전승에는요, 야베스가 당대의 가장 유명한 율법학자였다라는 전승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역대상 1장에서 9장을 보면 아담부터 이스라엘 12지파까지의 족보가 쭉 기록되는데 거기서 다 이름만 나오거든요. 근데 야베스에 대해서는 몇 줄의 기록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당대에 영향력이 좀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야베스가 이제 기도하는 그 이렇게 기도를 네 부분으로 잘라서 보통 생각을 하는데, 오늘 그 기도가 어떤 기도였는지 한번 바라보고 우리도 우리 야베스와 같은 기도로 하나님께 좀 하나님 감동 뭐 이런 것들을 우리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0절인데요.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의 기도문은요, 성경에 나오는 되게 유명하고 되게 유명한 축복 기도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야베스의 기도는 이제 이게 네 가지 부분으로 나뉘게 되는데, 무엇 때문에 이 기도가 그렇게 존귀한 기도로 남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뭐 처음에 보면 우리가 뭐 볼 것도 없죠. 처음에 복에 복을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그러니까 이게 개역개정의 해석이 논란이 참 많은 해석이었는데요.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이라고 번역이 되어서 이게 지금 조건문처럼 되어 있는데, 그 원래 의미는 그게 아니라 기원문이에요. 내게 복을 주소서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좀 요즘 말로 바꾸면 하나님 나한테 진짜로 복을 주셔야 됩니다. 뭐 이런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세요. 반드시 주셔야 됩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야베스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임을 알고 있었죠. 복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이 복인지를 깨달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경험했다는 건, 이걸 알고 있다는 건 신앙을 적당히 한 사람은 아니죠. 그죠? 인생에 있어서 어떤 세상적인 형통이 아니라 복에 대해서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그런 생각과 체험이 있으니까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도 복을 달라 그럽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하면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사람들은요, 마치 뭐 그것이 좀 속물인 것 같고 하나님께 뭐 그런 거 구하는 게 맞냐 틀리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죠. 우리가 지금 복을 달라고 해야죠. 누구한테 복을 달라고 해요? 하나님이 아니면 복을 달라고 해야 돼요. 더 매달려야 됩니다. 세상에 축복을 주고 보다 많이 베풀려고 하고 그렇기 위해서 내가 물질을 구하고 또 그런 것들은 잘못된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개인의 욕심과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내가 어떤 하나님 내가 저 자리에 죽어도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저 녀석을 짓밟고 내가 올라가서 너 지난번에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지 뭐 이런 통쾌한 상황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바르지 않겠지만 하나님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야만 저 사람 교회 나갑니다 라고 하거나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야만 요번에 이 상황들 잘 만들어집니다 라는 확신이 있으면 기도하는 거죠. 그것과 그 지위까지도 하나님께 구하는 거죠. 일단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뭘 얼마나 알고 뭘 얼마나 대단하다고 그걸 판단하고 결정하고 포기하고 좌절합니까? 일단 구해야죠. 매달릴 수 있는 데까지 매달려 봐야죠. 할 수 있는 데까지 기도해 봐야죠. 오늘 야베스는요, 복에 복을 더 해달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줄 수 있는 거 다 주십시오 라고 얘기한 거랑 같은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얍복강에서 야곱은 복을 달라고 하나님과 씨름해서 복을 받았습니다. 그죠? 악자까지 받았습니다. 길을 갈 때도 여러분 아침에 깨어서도 무슨 일을 하시다가도 어디에 있던지 하나님께 이렇게 연결된 끈을 놓지 마시고 계속해서 내가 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구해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면, 내가 구한 그 복을 얻었다면 이제는 나의 행동이 예전과 같으면 안 되죠. 하나님과 교회와 내 이웃을 위해서 내가 받은 복들을 흘려내야 됩니다. 이게 기독교예요. 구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구해서 받았으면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쫙 펼쳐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도가 제일 아름다운 기도가 하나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제일 아름다운 기도인 거예요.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복을 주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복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쓰임 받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거죠. 복에 복을 구하는 건 정말 성도로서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야베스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동시에 지경을 넓혀달라고 합니다. 이 글은 문자적으로 보면 그냥 땅을 넓혀달라라는 건데, 당시 이 시대 유대사회에서는 넓은 땅이라는 것은 가장 큰 축복을 받았다라는 표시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넓은 땅은 영향력이 크다는 거고, 많은 수확을 얻는 사람이고, 많은 사람들을 고용하게 되고, 그래서 마음만 선하게 먹고 있다면 그 넓은 땅은 내 주변을 섬길 수 있는 가장 귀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모습들이라는 거죠. 이거는 전제해야 될 것이 있는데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내가 넓은 지경을 갖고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또는 본인에게, 내 주변에게 너무 큰 자산으로 남는다라는 거죠. 본문 9절에 야베스를 존귀한 사람으로 표현했다라는 것을 보니까 지금 야베스는 자기 것을 놓치거나 뺏기지 않기 위해 전전긍긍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영향력을 내겠죠. 그래서 그가 더 많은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더 넓은 땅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베스는 지금 이스라엘의 가장 대표적인 지파 출신이지만 자기 지파만 생각하지 않고 자기 주변을 바라보고 그 주변 이웃들에게 무엇을 나눌 수 있을지까지도 고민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본인이 행복하게 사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본인의 행복 이상을 추구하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너무 짧은 이 구절을 통해서도 이 야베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고 무슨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되게 귀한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과 여유와 이런 것들을 막 나누어 주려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나의 지경도 넓혀져야겠죠. 나의 신앙적인 영적인 지경도 넓혀져야 하고 내 주변에 내가 살면서 나의 삶의 지경도 넓혀져야 하겠죠. 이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그것들을 통해서 이런 비전마저도 가지지 않고 이런 꿈마저도 가지지 않으면서 나는 이런 고백이 너무 안타까운데요. 하나님이 하시고 계신 대로 내가 따르고 있어.
내가 당장 몇 년 후에 며칠 후에 뭘 해야 할 거냐고, 나의 목적이 뭐냐고 물어보지 마 라고 말하는 꽤 많은 제 주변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할 거기 때문에 나의 목적은 잘 물어보지 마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저는 굉장히 책임감 없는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은요, 자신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목표가 있었어요. 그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뜻을 틀으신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냥 뭐 목적이 없는데 하나님의 뜻을 틀어버리신 걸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예민하려면 자신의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나이와 상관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도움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10절에 보면 야베스는 세 번째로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라고 기도합니다. 이 구절 보면 야베스는 철저하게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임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내 힘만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가진 꿈이, 내가 가진 비전이, 내 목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 하나님의 손으로 도와주십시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꿈도 컸고요, 목적도 확실했고 그 목적도 컸고, 하지만 그냥 목적이 사이즈가 큰 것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사랑을 내리고 내 주변 사람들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것들을 구했다라는 거죠. 1등 해야만 잘 사는 것 아닌 거 다 알죠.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꼴찌로 살다가도 갑자기 맨 앞으로 설 수도 있습니다. 그게 꼭 등수가 아니어도 갑자기 뭐 이렇게 뒤바뀌는 일은 우리 인생 통해서 너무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이게 되게 좋게 들려요. 그리고 요즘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아이들에게 공부해라고 말하지 마라. 뭐 청소년 사역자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보통 부모가 받았던 점수에서 위로 10점, 아래로 10점 왔다 갔다 할 뿐이다. 본인이 받은 거 그대로 받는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내 등수가 잘 나오지 않는다고, 그리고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내 등수에 신경 쓰지 않는 건, 이거는 이제 이게 남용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남용하고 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나의 인생에 내가 그냥 계속 꼴찌인데 꼴찌에서 벗어나려는 생각 없이 야, 하나님이 알아서 할 거야 는 굉장히 책임감 없는 짓이라는 거죠. 땀을 흘리면서 살지 않고 있고 노력하지 않고 있고 내가 조금이라도 올라가 보려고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여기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옵소서라는 구함도 없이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하고 복을 주실 거니까 괜찮아. 이거는요 굉장히 은혜를 막 함부로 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것과 같은 모습이에요. 아무리 은혜가 거저 받는 거지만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야는, 이거는 진짜 책임감이 너무 없는 행동이다라는 거죠.
열심히 살면서 은혜를 구하는 게 당연한 거죠. 내가 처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 의지해내는 것, 이건 당연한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했고 이제 내 손을 떠난 것들에 있어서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는 가능한 기도지만, 나는 뭐 한 것도 없이 가만히 있다가 아니 뭐 이렇게 해결 안 해주세요. 이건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배경이 없는 것 때문에 서운할 필요가 없고요. 내 조상과 내 주변 사람들 또 내게 주어진 환경들을 탓할 필요가 없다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다. 사실 해결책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괴롭고 힘들지만 여러분들 우리 해결책 다 알고 있어요. 뭐예요? 결국 다시 하나님 붙잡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는 거예요. 지금은 다 같이 모였던 은혜를 이제는 내 가정에서 또는 내가 살아가는 곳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내가 먹고 자고 행동하고 생활하는 그 곳에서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만나야 되는 시간인가 봅니다. 교회에서 하나님 만났다 그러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의 직장 어느 곳에서, 여러분의 집안 어느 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고백이 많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진짜 참된 믿음을 갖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하고, 참된 믿음은 환경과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변화시킵니다. 뭐 돈이 많거나 내가 가진 게 많으면 좀 편하기도 해요. 내 체면도 세워지고 좀 어깨도 펼 수 있고요. 막 좀 여유 있고 아주 잠깐 동안이지만 막 진짜 행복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축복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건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아니고요. 내가 진실된 믿음이 없다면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사실은 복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내가 진실된 믿음이 있어야 내 주변에 일어난 일들이 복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 중심으로 가 있지 않는다면 내 주변에 내가 누리고 쓰고 행복한 모든 것들이 진짜 행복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야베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나로 환난을 벗어나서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환난과 근심을 없게 해달라는 야베스의 기도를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좀 피하게 해주시옵소서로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야베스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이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로 들려요. 제 귀에는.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인내하겠습니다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잘 그 자리에 들어가서 잘 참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그 사회생활 처음에서 첫 직장에 들어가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 진짜 억울하잖아요. 자신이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막 자꾸 눈치 주고 막 앉아도 불편하고 서도 불편하고, 그죠? 막 그런 상황에 처음 첫 직장 들어가면 그렇잖아요. 막 그 누가 이름만 불러도 막 뻘떡 일어나서 얘기하게 되고 막 온통 불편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럴 때 굉장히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그 열심보다 중요한 게 내가 그곳에 들어가서 앞으로 계속 인내하고 버텨내며 그 생활을 어떻게 언제까지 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는 거죠. 뭔가 나의 인생에 내가 감당하기 힘들 큰 꿈을 꿨으면, 그리고 하나님께 그것을 하나님의 손으로 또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까지 얘기를 했으면 이제 내가 그것에 대해서 인내하고 버텨내는 거죠. 견뎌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내 꿈을 가지고 내 어떤 비전을 가지고 그게 실현되기를 바라는데 보통 이것이 잘 안 되는 이유는 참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견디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항상 그 직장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좀 한 5개월 다니시다가 내가 이런 거 하려고 내가 지금 여기 온 줄 아냐, 뭐 이런 생각, 그런 거 하려고 거기 가신 거거든요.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아니, 딴 데 더 좋은 데 받아주지 않으니까 거기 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 최선을 다해야지. 왜 거기서 내가 이런 대접, 그런 대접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면 이제 거기서 열심히 하셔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셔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그거를 여러 번 하시게 되면 갈 수 있는 곳이 없어져요. 아무도 받아주지 않아요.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 오랜 시간 쌓았던 꿈이 있으면 그것들을 위해서 뭔가 참고 견뎌야 될 시간이 있어야 되고 더 많이 인내해야 될 시간이 필요한데 그것을 잘 해내지 못해서 한 번의 실수로 그것들을 감당해내지 못한다는 이유로 자신의 비전을 이룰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축복을 받았다라는 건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하면 그것들은 필연적으로 잘 인내할 수 있는 사람, 잘 견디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인내한다라고 말하면 이게 어려운 걸 참는 거잖아요. 어려운 걸 참는 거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저는 좀 여유를 가질 수 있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천지를 지으신 그 어마어마한 그 존재가 나의 편이기 때문에 내가 좀 여유 있는 거죠. 아, 지금 되지 않았지만, 지금 내가 원하는 자리에 서지 못했지만 조금 기다려보자. 하지만 최선을 다해보자. 이게 신앙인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성경의 많은 인물들은 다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 되지 않는 것, 될 수 없는 것들, 안 될 것 같은 것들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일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보았습니다. 이게 대부분의 신앙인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내 편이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당연히 기다릴 수 있겠죠. 여유가 생기겠죠. 그래서 그 신앙적인 여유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기를 소원합니다. 지금을 사는 사람들은요, 되게 너무 안타까운 얘기인데 지금을 사는 30, 40대 많이 안 계시죠? 네. 지금을 사는 30, 40대 신앙인들이, 신앙을 막 시작하신 분들이 세례를 잘 받지 않으시려고 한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구해도 되는 것이 없어 보이고 자기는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반응을 잘 안 해줬다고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일도 잘 안 되고 미래에 대한 보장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세례까지 받으면 교회에서 뭐 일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 먹고 살기 힘들 것 같은데 아 나는 못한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뭔가의 모습들이 쫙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이제 교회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교회가 어떤 모습들이 그들에게 막 제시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꿈과 하나님에 대한 어떤 비전이 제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더 큰 꿈과 비전이 있어야 그들에게 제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능력으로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들을 우리 교회가 감당해내기를 소원합니다. 진짜 믿음을 또 진짜 믿음의 능력을 경험해야 될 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간구하지 않고 매달리려고 노력하지 않고 예배하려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신앙 유지 자체가 불가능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초등학생들은요, 이렇게 이런 거 벽 세워져 있는데 자리마다 뚝뚝 떨어져 앉고 옆에 사람한테 야, 볼펜 있냐? 아니 연필 있냐? 선생님한테 혼난대요. 너 말하지 마. 옆에 사람 말하면 안 돼. 말을 못한대요. 아침에 학교 가서 올 때까지 애들이랑 얘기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화장실 갈 때 얘기한대요. 야, 잘 있었냐? 잘 있었어. 내일 보자. 그래. 화장실 갈 때 얘기한대. 이제는 친구들하고 인사를 선생님 몰래 해야 되는 세상이 와버린 거죠. 이제는요, 내가 의도한다고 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고요, 내가 뭔가를 해보고자 마음을 먹어서 그것이 되는 세상도 아니에요. 게다가 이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해서 그것들을 다른 이유를 다 덮고 막 해낼 수 있는 시대도 아니에요. 이제는요, 신앙을 유지한다는 건 정말 매달리고 간구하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불가능한 시대를 우리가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가 오히려 위기가 기회라고, 신앙에 있어서, 나의 믿음에 있어서, 나의 어떤 믿음의 성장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큰 도전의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진짜 하나님이 아니면 모든 것이 불가능한 것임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이야기해야 하며 우리에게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될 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도했던 신앙인들은, 기도했던 성경 인물들 단 한 명도 하나님께서 반응하지 않으셨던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다 구했다면 하나님 어떤 방식으로든 다 반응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일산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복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구해 주시고 근심 없게 해 주시고 이런 모든 것들을 차분히 구할 때가 지금이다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맞지 않다고 얘기할 겁니다. 그 방법 안 될 거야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만 우린 지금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수 있는 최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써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아니면 답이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해서 구하고 의지하고 인내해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진짜 믿음을, 또 그 진짜 믿음의 능력이 우리 일산교회 공동체 안에 분명히 일어나길 소원합니다. 그 믿음의 능력이 발현되고 나타나는 그 순간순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다시 한번 더 큰 믿음을 구해낼 수 있는 자리에까지 나가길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여기 모이시고 함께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일산교회 공동체 여러분들, 가능합니다. 우리가 구하고 다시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그래서 믿음의 능력을 충분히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